태연이 여기 어디예요? 하나로마트. 짜잔.
아빠.
아, 잠깐 있어? 닭을 사기로 했어.
다리, 다, 빠, 코야, 안 돼.
닭. 응. 응. 콜라 안 돼. 와인잔을 안 갖고 왔으니까 조그만 거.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차로 계속 쭉 들어가야 되나? 여기 계곡 봐.
아빠,
어? 아, 무서워?
엄마가 안아줄게.
아니야. 가. 우리 왼쪽에 있는 데야. 15번.
15.
저 끝이야. 제일 끝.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랜만에 지금 캠핑장, 와, 오랜만에 놀러 왔고요. 오랜만에 놀러 오려고 딱 보니까 이게 동계 캠핑이 시작됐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급하게 이렇게 세 식구 이렇게를 구매했습니다.
우리 자고 갈 거예요.
야, 저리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건 파세코 팬히터 난로예요. 이거 PFH OKN이라는 모델이고요. 이게 홈페이지에서 보니까 34만 얼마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지금 현재 상태로는 파세코 홈페이지에서 전부 품절이고요. 파세코 홈페이지 모든 난로가 품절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는 쿠팡에서 샀는데 한 32만원 정도 준 것 같아요. 좀 이 안에는 그 석유, 그러니까 등유가 들어가고요. 7리터 정도 들어간다고 그래요. 예, 사용 시간은 스펙을 제가 따로 여기다 사진으로 붙여 넣겠습니다. 제가 이제 궁금한 건 이거예요. 이 제품으로 과연 우리 버팔로 리빙쉘 텐트, 요 텐트로 겨울에 밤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느냐. 그 다음에 자기 전에 이거를 텐트 안에다 들여다 놓고 적당한 온도를 맞추고 난 다음에 아침에 이 난로를 켜고 텐트 안에서 잤을 때 어떤 상태인지에 대해서 아마 제가 상세하게 영상을 남겨볼 예정입니다. 이거는요, 저희가 그리드를 자주 사용하는데 이거를 강염 버너를 하나 샀어요. 이거 대륙 강염 버너인데 이렇게 생긴 겁니다. 네, 이렇게 생긴 건데 요것도 한번 간단하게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네, 그러면 기대해 주세요. 이 기름통입니다. 네, 기름통이고요. 이제 기름을 좀 넣으러 갈게요. 여기 이렇게 열고
이걸 이렇게 넣고 이렇게 기름을 넣으면 됩니다. 기름을 넣고
그러면 여기에 기름 표시 등이 있어요. 그러면 이게 보이거든요. 여기에 6리터, 여기에 7리터 이렇게. 오, 6리터다. 오.
자, 여기 기름 뚜껑을 닫아줘요. 7m로 들어갔습니다.
네, 이렇게 기름을 채우고. 뭐야, 기름 새잖아. 잠깐만.
물 새? 아빠 기름 새? 그러는 거 아니야? 이렇게 여기에 기름이 새가지고 금방 나야 돼요.
네, 맞아요. 네, 이렇게 생긴 거고요. 이게 이름이 뭐였더라? 네, 이거 하여튼 이거 이름이 저기 있어요. 대륙 저건데 이게 뭐 그래서 사용 설명서나 뭐 이런 것들은 많은 블로거 분들께서 올려주셔가지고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해서 키가
저는 지금 물을 먹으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한 이만큼 커지고, 이제 이런 걸 연결해도 되고 일반 가스레인지를 연결을 해도 되는데,
물 샌다. 물 샌다.
그래서 제가 일반 가스로 쓰려고 이거 따로, 이 젠더는 따로 제가 구매를 했어요. 근데 오늘 한번 처음 써보는 거니까 제가 이 가스를 한번 사왔고요.
엄마, 물 새!
이거는 이제 이렇게 연결을 해야겠죠? 이렇게. 예. 그리고 나면 요 밑에
물 샌다. 아빠! 물 새!
네, 열면 돼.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면 되는 거겠죠.
엄마, 물 샌다고.
물이 샌다 그러니까 아빠 열어줘야 되겠다. 자, 아직 안 녹았어. 먹어봐. 자, 이렇게 하면 다 끝나는 것 같아요. 이제 화력이 어느 정도인가. 요 밑에 요 밸브를 돌리면 돼요.
열어?
돌리면 가스가 나오고, 여기. 오! 자, 이걸로 오늘 저희는 그 소곱창이랑 그리고 삼겹살, 스테이크, 소고기 스테이크를 먹을 거예요. 요리가 얼마나 잘 되는지 꼭 지켜봐 주세요. 알았죠? 응.
안녕하세요. 우린 지금 뭘 하고 있습니다. 우린 제발 밥을 먹으려고 그러고 있어요.
야, 뭐 하는 거야? 아, 뭐 하는 거야? 아빠 찍고 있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우린
자, 봐. 네, 지금 난로 요거를 지금 처음에 틀어봤는데요. 24도 맞췄거든? 24도? 24도 맞췄는데 이 정도 거리에 있었던, 아, 그만!
마시멜로를 먹고 있습니다.
<laughs> 이 정도 거리에 두니까 너무 뜨거워가지고 지금은 20도? 네, 20도 정도로 낮췄어요. 지금 11월 둘째 주니까 오늘 날씨는 그렇게 춥지 않은데 난로가 워낙 후끈후끈하고 그래가지고 이거 저희 텐트가 너무 작아가지고 온도 조절 못하면 덥겠는데요. 뭐 계속 한번 켜보겠습니다. 아, 저희가 기름은 요 동네 정육점이래. 동네 철문점에서 이거 10리터짜리 샀는데 1박 하는데 10리터면 충분하다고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 2박은 거의 안 할 것 같아요, 저희가. 오, 너무 센데?
생일은 뭐야? 뭐야?
음.
그래서
민경이 태연이 먹을 상태? 그거 내. 민경 태연이 다 펴서?
오, 너무 센 거 아니야? 오, 이거 너무 센데? 가운데를 좀 피해서.
아, 엄마는 와인 먹어요. 우리 다 같이 그래도 짠 한번 하자.
여기다.
짠.
여기 맛있어.
아, 좋다. 날씨 딱 좋다. 너무 맛있어. 아, 예, 불 조절이니까 너무 좋네. 많이 많이.
아니, 이거 감자 먹어, 감자. 이거 아까 전에 너가 먹고 싶다고 했던 거야. 식으면 먹어. 거야.
감자 엄청 맛있지. 양이 많네. <laughs> 왜?
어? 아빠! 여기 봐.
어머, 왜?
야.
빨간색 뭐야?
피.
피?
드라큘라인가?
드라큘라? 웬 피? 아빠 웬 피?
와인 한 잔 주세요.
난. 아, 와인잔을 안 가져와서 정말.
나 너무 아쉬워. 그거 왜 안 가져왔냐고.
오빠는 왜 안 가져왔어?
엄마.
감자.
둘 다 와인잔 안 챙긴 게 둘 다 잘못한 거야.
뭐? 여보. 인디언이야, 인디언.
그래.
아니야, 민경아. 안 챙겼으면 안 챙긴 대로 그냥 먹으면 돼. 컵 타가지고. 봐봐. 이렇게.
근데 엄마가 안 챙기면 아빠가 챙기면 되고 아빠가 안 챙기면 엄마가 챙기면 되는 거야.
맞아. 현명해, 우리 민경.
아, 이게 맞네. 확실히 가운데는 화력이 세고 겉에는 화력이 약해요. 그래서 이제 한번 익은 것들이 겉으로 가면은 이제 더 이상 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엄마, 나 그냥 이거 다음에 할래. 나 그냥 이거 다음에 할래, 엄마.
이따가 아빠 장작 피면은 마시멜로 샀으니까 마시멜로 더 굽자.
그래.
마시멜로
마시멜로 달콤해서 너무 좋아.
달콤해서 너무 좋아. <laughs> 이게 코로 불러. 배터리 이게 있는 거야, 나 지금? 괜찮은 거야?
왜 후라시 이렇게
<laughs> 너 왜 웃는데? 김민경 너 왜 웃는데?
<laughs> 잘 잤어? 지금 아침 7시 정도 됐는데 이게 보니까 저희는 세팅 온도 14도 그리고 여기 절약으로 해놨더니 그제서야 조금 좀 견딜만해요. 절약을 안 해놓으면 뜨거운 바람이 너무 뜨거워서 막 숨이 막 막힐 정도예요. 네. 아, 만족스러운데 이거 12월 1월 달에도 갖고 나와도 될 것 같아요. 대신 야외 활동은 안 될 것 같고 겨울 12월, 1월, 뭐 2월 이럴 때는 야외는 안 될 것 같고 실내에서 좀 이렇게 생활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워낙 실내가 <laughs> 좁아가지고 이게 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
베드.
<laughs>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김태윤?
메롱.
아, 아침밥으로 맛있게 닭백숙 먹었고, 아, 이제 정리해야 되는데, 아, 전기장판 이게 너무 따뜻해서 지금 이렇게 누워있어요. 아우, 야, 너 뭐야? 김태윤.
안녕하세요, 민경이에요. 민경. 태윤, 민경.
김태윤.
태윤, 민경.
아우, 이게. 이상 끝.